여기요?
아, 사장님이 진짜 너무 좋은 저 동네에 지금 살고 계시네요. 아, 진짜 좋습니다. 제가 봐도.
이렇게 이게
이 귀촌 하기에는 환경이 진짜 너무 좋네요.
땅만 딸딸하게 팔아주면, 내가 따라서 끊어주면은 사람들은 모여 살 사람들은 많죠.
예, 예, 예. 음.
여기. 그죠?
그 귀촌 하려고 하면은 땅 그 집질 만한 매물은 그 있겠네, 그지요?
여기는 내가 지금 모르는데 많겠죠. 뭐 이렇게 지라는데 이제 허가만 내면은.
예, 예, 예. 음.
그 우리 지금 우리 같은 경우는 저 위에서 저 밑으로 다니니까 이 계곡으로 쌓여져 있으니까 원래 둘레길 만들려고 그랬어요, 이거를.
옆에 계곡 물도 흐르고,
근데 요즘은 저기 캠핑장을 만들라고 자꾸 여기 이렇게 이제 캠핑장을 만들까 말까 생각이 여러 가지 하나가 딱 찐빠가 가니까요 이제 엄정 안 나는 거예요 지금.
예, 예, 예. 음. 예, 예.
원래는 펜션 질라고 샀는데 그게 안 되니까.
아니, 가구 수가 한 6가구, 7가구 이렇게 저 사니까 귀촌 하기에는 더없이 진짜 그 좋은 환경을 지금 갖고 있는 저 동네로 진짜 보면 동네가 너무 이뻐요.
네.
제가 봐도.
그거는 국가 여기 보면은 뭐 지금 이게 제일 사장님 지저분할 때 왔다니까.
뭐 지저분한 거 하나도 없는데요.
그래도 낙엽 떨어지고 막 그럴 때 봄 같은 경우에는 나물 같은 거 엄청 많이 나요 뒤에 상관.
여 집은 저 사장님이 직접 지으신 거예요?
네, 이건 지웠죠.
아, 진짜 손기술도 저 좋네요. 이런 그 집 같은 경우는 일반인이 지으려고 하면 이거 참
근데 떡급이 나올 것 같잖아요.
대단하시다. 아니, 이게 도시에서는 보통 보면은 거의 아파트 아니면은 뭐 벽돌로 쌓아가 짓든지 다 그래 짓잖아요. 근데 저 시골 오면 이런 저 집 같은 경우에 되게 그 환경적으로도 좋고 집이 되게 편해 보이잖아요.
그거는 있어요. 편해요.
예, 예, 그렇죠.
여기는 내가 지금 2년은 안 됐지만은 와서 사니까는 서울에서는 이제는 못 살아요.
음.
그냥 내려와요.
이 마을에 저 귀촌 그 땅 사가지고 예, 들어오고 싶은 분들한테는 그 사장님 연락처 남겨드리면은 그 되겠네, 그지요?
근데 이게 지금 이제 와갖고 얘기가 잘 돼야 돼요.
예, 예.
왜냐면은 내가 세금 때문에 빨리 못 파니까 이게.
예, 예. 그건 일단 뭐 그 나중에 사장님하고 협의해가지고 그, 예, 예, 좋은 시기에 이제 날짜 맞춰가지고.
그 사람들이 허락하여 해주면은 뭐, 그러면 되는데.
아, 진짜 너무 좋다, 주변 환경이.
여기가요. 뒤에는 병평이, 이 진짜, 거짓 내가 자랑이 아니고요.
예, 예.
꽃 피고 막 하면은 이게 모든 게 환경이 진짜 <laughs> 거짓말이에요. 진짜 이뻐요.
내가 땅이어서 자랑하는 거 아니에요, 내가.
거의 이게 좋은 땅 같은 거는 미리미리 사놔야 돼. 그 필요할 때 돼갖고 바로 땅 사러 가면은 맞는 땅도 없고 땅값은 계속 오르고.
그래요. 예. 내가 이거 땅 5년 만에 샀어요. 5년 만에 돌아다니다가.
사장님은 정말 잘 사셨다. 여기는 저 해발 한 600고지 정도 되는 그 마을입니다. 공기가 그 고지가 높아 나오니까 공기 하나는 정말 좋습니다. 이 주변 조망이 제가 봤을 때는 그 근래에 받는 시골 마을 중에 그 가장 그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는 그런 동네인 것 같습니다. 가구수가 여기 보니까 그 7가구인가? 그 산꼭대기에 그렇게 이제 그 사시는 동네거든요. 예, 이 위에 마을은 제가 이렇게 돌아보니까 대부분 그 황토로 이제 집을 그 만들어 놨네요. 이 동네 대부분이 다 그 황토 흙집으로 그렇게 만들어 놓고 지붕은 이제 너와로 그렇게 그 집을 만들어 갖고 이제 그 살고 계시네요.
좋잖아요, 경치.
마을에 황토집인데, 아, 요것도 저 집이 참 이쁩니다. 잘 지어놨다. 통나무로 그렇게 이제 집을 만들어 놨.
야, 우리 연두 도망갔어. 어?
예, 이 집도 저 황토집인데 그 너와로 지붕 얹어 가지고 그렇게 만드는 집인데 그 직접 만드셨다고 합니다. 집을 정말 저 이쁘게 잘 만드셨네. 예, 요렇게 이제 또 처마를 달아내 가지고 그 정자, 요 정자까지 만들어 놔놓고 그렇게 그 지어놨네요. 근데 이 마을을 제가 돌아보니까 대부분 전부 다 집을 직접 다 지으셨다 합니다. 이쁘장한 게 정말 그 좋습니다, 집이. 이 동네에 있는 분들은 정말 그 손재주가 다 좋으신 분들이네.
예, 여기도 저 잠깐 그 마을의 그 주민분하고 그 말씀을 나누어 봤는데, 귀촌할 토지는 그 땅은 그 알아보면 있답니다. 있고, 그러고 여기 저 마을 텃세 그런 거는 전혀 신경 안 써도 된답니다. 가구수가 한 7가구 정도 되기 때문에 그 마을 사람들끼리 너무 그 친하게 지내고 있기 때문에 텃세 같은 그런 걱정 따위는 전혀 안 해도 되는 그런 그 좋은 마을입니다. 저 들어오는 뭐 입구마다 전부 다 벚꽃나무가 다 있어 가지고,
이거 이제 저거 모르겠어. 이거 저거 이제 나무 오기 전에 이게 다 비어질란가 모르겠어. 저 갓나무만 놔두고 다 되려고 하는데. <laughs>
저 위에 집도 지금 그 보시는 대로 그 산, 저 산자락의 중턱에다가 그렇게 저 집을 지어 놨습니다. 경관 하나는 정말 그 좋은 곳에 그 위치해 가지고 집을 저 지어 놨습니다. 거의 뭐 저 정도 조망이면은 신선 부럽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저 좋은 그 경관을 갖고 있는 저 동네입니다. 제가 그 실제 와서 보니까 그 이런 데서 조용하게 그 자연인 귀촌 생활 하기에는 더없이 그 좋은 환경을 갖고 있는 저 동네라고 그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또 위에서 저 계곡이 그 물 수량이 그걸로 이제 물을 그 식수로 일급수랍니다. 물이 엄청 그 좋대요. 그 제가 봐도 그렇고 그걸로 이제 식수로 받아가 그 쓰시는 분도 계시고 뭐 그러십니다. 예, 동네 여기를 저 한 바퀴 돌아보니까 그 마을을 저 산자락이 저 산이 이제 둘러싸고 있는 그런 저 형태를 갖추고 있는 마을입니다. 이 산을 그 주위로 마을을 감싸고 있으면은 그 동네도 저 그 생각보다는 덜 춥고, 그러고 또 하루 종일 저 햇빛이 그 드는 남향으로 그렇게 있는 저 마을입니다. 이런 동네 같은 경우에는 그 배산 임수의 그런 형태를 저 띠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살기에는 그 좋은 그 조건을 갖추고 있는 저 그런 동네라고 저 할 수가 있습니다. 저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 이쪽으로 그 귀촌이나 그 땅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그 영상 하단에 제가 연락처를 남겨 드릴 테니까 여기 저 마을 분하고 상담을 하셔가지고 그 한번 저 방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니, 영상을 저 찍다 보니까 제가 진짜 이 동네로 들어오고 싶은 마음이 갑자기 확 드는 게 그 마을 경관이나 주변 환경이 그 여러 가지 귀촌하기에는 그 더없이 그 저는 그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구독자님 반갑습니다.
마카다 잘 계셨지요? 지금 공기리마을 한 바퀴 이제 둘러보고 내려가는 길입니다. 내려가는 길인데 저는 솔직히 이 마을 한 바퀴 돌아보고 놀랬습니다. 왜 놀랬느냐? 경치가 경관이 너무 뛰어납니다. 요즘 들어가지고 제가 시골 마을을 이리저리 이제 투어하면서 돌아봤잖아요. 돌아보니까 근래에 들어가지고 가장 귀촌하게 좋은 환경을 가진 저 마을이라고 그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아까도 올라가갖고 이제 동네 주민분들 몇 분 만나봤는데 너무 친절해요. 너무 친절하고 대답도 잘 해주시고 그런 저 동네가 귀촌하기에 정말 좋은 동네입니다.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가구수가 7가구, 6가구 그렇게 산중턱에 공기 좋은 곳에서 옹기종기 이제 모여가 사니까 가족적인 분위기로 텃세 같은 거는 아예 있을 수가 없답니다. 그 정도로 옛날 속담에도 그런 게 있잖아요. 먼 친척보다 가까운 이웃이 낫다고. 제가 딱 느끼기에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에 좋은 저 마을입니다. 그러고 조용하게 자연인처럼 그렇게 지내고 싶은 분들이라면 저는 이 마을 진짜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. 그 정도로 경관이 뛰어나고 오염원이 없고 옆으로 또 계곡물도 흐르고 진짜 저는 머리하고 눈하고 안구 정화를 하고 그렇게 내려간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마을에 한번 방문을 해 보셔가지고 자연인 토지라든지 귀촌 토지라든지 그런 거 매물이 있답니다. 오셔가지고 한번 마을도 둘러보시고 그렇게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예, 마카다는 또 다른 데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